막 순위가 십이어서 그렇지 막 토트넘이 지금 엄청 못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겠지만 절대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솔직히 오늘 경기도 못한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스쿼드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스쿼드가 depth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 순위권 안에 들어가기가 진짜 너무 힘듭니다. 존슨이 오늘 잘한 장면이 뭐가 있나요? 라고 한다면 뭐 없죠. 껌 씹은 거 정도? 뭐 대충 그냥 입스위치의 모습은 약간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파이브백이 될 때도 있고 포백이 될 때도 있고 막 이거는 막 상황마다 다르니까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패스 플레이를 이렇게 가져갈 때 오늘 경기에서 조금 좋은 것 중 하나, 나쁜 것 중 하나, 이걸 좋다고 해야 될지 나빠야 되겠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 포스텍의 축구는 양쪽 윙어가 좀 벌려서 이 뭔가 요 공간 있죠? 요 공간에서 이렇게 항상 아이솔레이션을 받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요 공간에서 윙어들에게 좀 주어지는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좋은 것 중 하나는 이게 지금 얘한테 공이 갔을 때 예를 들어 우도기가 안으로 들어가고 사르가 살짝 이렇게 벌리면서 손흥민이 조금 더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뛰다 보니까 여기서 패스가 들어갔다가 다시 갔다가 로메로한테 갔을 때 손흥민이 이쪽으로 더 들어오면서 예를 들어 요런 데서 이 대일 패스를 주고받는다든가 요런 또 공격적인 역할을 살리는 경우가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요런 장면이 나오다가도 공이 만약에 존슨이 뛰었고 그 다음에 포로가 이렇게 벌렸을 때 이게 포로한테 갔다가 상대가 빠르게 땡겨오면서 결국 갈 곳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결국 어딜 갑니까? 다시 공이 뒤로 나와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그럼 벤탄쿠르가 움직여서 이 공을 받았어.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로메로에 갔다가 드라구신을 가면 이 드라구신이 공을 받을 쯤에는 사르가 됐든 우도기가 됐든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벌려져 있어야지만 이 볼이 얘네한테 갔을 때 얘네가 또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서 이때 손흥민이 여길 공을 받으러 가거나 아니면 이때 누구야 얘 그 솔랑케가 공을 받으러 가면서 끌려갈 때 손흥민이 빠져들어가는 걸 보고 뭐 이런 패스를 넣어준다거나 아니면 솔랑케 들어가서 뭐 이 대일 패스를 손흥민이랑 주고받는다거나 이런 장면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 공간 손흥민이 안에 들어갔을 때 손흥민을 대신해서 벌려주는 사람이 너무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반대 전환을 받을 사람이 없어요. 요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손흥민이 안에 들어가는 것 자체는 좋지만 안에 들어가면서 반대로 결국 답답해서 나와야 될 때, 아, 사르가 여기 있고 우도기가 여기 있을 때 손흥민이 아직 벌리기 전이었어. 그러니까 안에 들어갔다가 공이 반대 전환이 되면서 이 패스가 우도기한테 갔을 때 손흥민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서 우도기는 패스를 주고 싶은데 손흥민은 나오면서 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하면서 이제 벌려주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얘가 다시 뒤로 가는 경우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면 또 공이 반대로 가게 되면 여기서 손흥민이 또 벌려 있으면 또 공에 너무 관여가 안 되니까 답답해지고 득점이 안 되고, 왜? 결국에 얘가 여기서 일 대일이 되면 여기서 존슨빌이 일 대일이 잘 되는 상황이라면 손흥민이 그냥 이렇게 뛰어들어가도 이 크로스를 받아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얘가 반대발잡이어가지고 드리블 치다가 반대로 꺾어서 아까 손흥민이 전반전에 올렸던 요런 크로스 올리면 손흥민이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기회 엿보다가 요렇게만 뛰어들어가도 되는데, 이 존슨이 일단 일 대일이라든가 기본기 자체가 워낙 안 좋으니까 손흥민이 여기 서 있기만 하면 너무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손흥민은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걸 들어가면서 경기력이 더 좋아질 수 있는 포인트가 있지만 상대가 타이트하게 해서 결국 공간을 주지 않았을 때는 전환이 되어야만 하는데, 이 전환이 되어야 할 때 여기서 벤탄쿠르도 그렇고 로메로도 그렇고 킥이 좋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사르가 됐든 클루세스키가 됐든 우도기가 됐든 누군가는 여기에 지금 벌려줘야 하는데 이 벌려주는 선수의 타이밍이 너무나도 좋지 않다. 그래서 요 부분을 아마 포스테코글루가 하프타임에 저는 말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손흥민 넣고 티모 베르너 왼쪽 윙에 두면서 일 대일 가져가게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경기가 점점 흘러가다 보면 사르 빼면서 그 자리에 메디슨 넣으면 어, 이 경기 충분히 아직 따라갈 수는 있다. 이제 한 골 차로 끝냈으면 뒤집을 수 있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선 뒤집을 수 있을지 없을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따라갈 수는 있다. 드라구신에 대해서는 뭐 반더벤만큼 해줄 거다라고 저희가 당연히 생각하지 않잖아요. 근데 드라구신이 그 먹었던 두 번째 골 장면은 좀 비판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포스텍한테. 포스테코글루가 라인 맞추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까 여기서 벤탄쿠르가 태클 해가지고 공 뺏으려다가 못 뺏고 이 선수가 살려 나왔을 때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밀고 나오고 반대쪽도 하나 나오고 있는데, 로메로가 이 둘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상황에서 드라구신이 불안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내려 있었어요. 우도기가 이렇게 있고, 그러면서 얘가 뭐 이렇게 패스를 뭐 받았나 하면서 이렇게 뛰어들어갈 때 얘 때문에 옵사이드가 안 걸리면서 이 패스가 이제 들어갔고, 어 그러면서 여기서 크로스가 올라온 거를 비카리오가 결국에 막았는데 튕겨나온 거, 튕겨나온 게 이제 골 들어간 거, 맞고 들어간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근데 요 옵사이드 라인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거는 너무나도 아쉬웠다. 요거는 너무 아쉬웠다. 그리고 최근에 뭐 메디슨의 활약이 좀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메디슨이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번 시즌. 그냥 지난 시즌에 초반에 메디슨의 활약이 말도 안 되게 좋았던 것 뿐이지 이번 시즌도 저는 지금 메디슨 역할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메디슨이 솔직히 주전 경기에서 밀린 게 좀 신기하기는 해요. 근데 이게 약간 포스테코글루랑 저는 좀 싸운 건가 아니면 의견 다툼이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메디슨이 주전 경쟁 밀리는 건 솔직히 이해는 안 갑니다. 아무리 뭐 클루세스키가 잘하고 있고 사르가 에너제틱하다고 한들 아, 저는 이 결국 여기서 창의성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는 메디슨밖에 없거든요. 저는 메디슨이 다시 들어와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 역동성적인 걸로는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요. 이제 리버풀이 열한 경기에서 이십팔 점, 맨시티 이십삼 점, 노팅엄 포레스트 십구 점, 브라이튼 십구 점, 첼시 아스날 십팔 점, 풀럼 십팔 점, 뉴캐슬 십팔 점, 아스톤빌라 십팔 점, 그 다음에 토트넘이 십육 점에 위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경기를 다 했고 첼시랑 아스날 빼고는 다 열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솔직히 오늘 경기를 뭐 졌다고 해서 막 포스텍이 엄청 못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 노팅엄이 삼 위인데 삼 위가 십구 점이고 아직 한 경기 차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순위 대비 막 순위가 십이어서 그렇지 막 토트넘이 지금 엄청 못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겠지만 절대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솔직히 오늘 경기도 못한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스쿼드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스쿼드가 depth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 순위권 안에 들어가기가 진짜 너무 힘듭니다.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실 그 오프사이드 트랩을 늦게 쓴 드라구신 너무 아쉬웠고, 후반전에 사실상 피케이 저는 왜 안 나왔는지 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까 포로가 크로스 올렸을 때 손 맞았을 때 저는 그 피케이 분명히 나왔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이게 그 막 스카이 스포츠라든가 비비씨라든가 이런 데서 분석할 때 그거 피케이 안 나온 거에 대한 부분이 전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 들고요. 그 다음에 솔랑키가 골 넣었는데 이제 손 맞고 들어가가지고 아쉽게 인정 안 됐던 거 좀 아쉬웠고, 마지막에 로메로 올라가면서 솔랑키의 기회가 왔을 때 사실상 그거 손흥민한테 좀 패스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그 패스를 안 주고 득점을 하려다가 못한 거 좀 아쉬웠고, 근데 오늘 저는 솔직히 말해서 손흥민이 오랜만에 풀타임을 소화했는데 저는 흥민이 형의 오늘 플레이 자체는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토트넘 축구 보면서 제가 맨날 했던 이야기 중 하나가 손흥민이라는 사람은 토트넘의 레전드다. 그럼 이 토트넘에서 레전드라는 손흥민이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뭔가 안정적인 플레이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공 받을 때마다 일 대일 치고 그냥 안으로 치고 들어가서 막 슈팅 때리고 싶으면 때리고 제트디 각 날 때마다 하고 뭔가 이런 걸 좀 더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오늘 그냥 손흥민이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손흥민은 그 위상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토트넘에서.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손흥민이 뭔가 본인이 이 경기를 바꿔보겠다라는 모습을 좀 보여준 게 저는 되게 손흥민만 바라봤을 땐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계속해서 이제 뭐 말하는 것 중 하나가 왜 포스텍의 축구가 좋은 축구다, 이 축구는 점점 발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솔직히 오늘 뭐 실수들이 있긴 했죠. 실수들이 있긴 했지만 공격력이 좋긴 합니다, 여러분들. 공격력이 일단 좋긴 하고 지금 리그에서도 뭐 일 등하는 리버풀이 스물한 골 넣었고 맨시티가 스물두 골 넣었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트넘이 스물세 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득점력이 어마어마해요. 우리가 애초에 뭐 토트넘이 사 위 안에 들어가기를 바라진 않고 있잖아요. 토트넘이 잘하면 오 위고 그냥 평상시 같으면 팔 위 정도가 딱 적당한 시즌이거든요, 이번 시즌. 왜냐? 영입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팔 위 정도 들어가면 토트넘은 이번 시즌 그냥 준수한 시즌이다라고 저는 원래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따져봤을 때 승점 십육 점 어, 나쁘지 않은 거다. 오늘 존슨을 너무 늦게 뺀 게 사실 아쉬웠죠. 존슨을 너무나도 늦게 뺐어요. 존슨이 오늘 활약도 별로였고 보여준 것도 많이 없었는데 조금만 더 빨리 존슨을 빼고 메디슨을 투입한다든가 그 다음에 셉스비를 오른쪽 윙으로 조금 더 빨리 보냈더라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감독의 선택이니까요. 존슨을 끝까지 썼고 존슨을 쓰게 되면서 아쉽게도 득점을 못 가져갔다는 거. 존슨이 오늘 잘한 장면이 뭐가 있나요? 라고 한다면 뭐 없죠. 껌 씹은 거 정도? 노팅엄이 삼 위 하고 있는 게 신기하긴 하다라고 하는데 지금 득점이 열다섯 개고 실점이 열 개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시즌 실점률이 굉장히 적긴 한데 어, 이거 어차피 오래 못 가는 거예요. 어, 일시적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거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어차피 노팅엄은 내려오게 돼 있어요. 어, 노팅엄은 어차피 내려오게 될 거고, 아, 약간 그 옛날에 그 옛날에 문도그의 충주 시민축구단을 보는 것 같아요. 무승부가 없는 팀이죠. 빠꾸 없는 팀이에요. 그냥 승 아니면 패만 하는 상남자의 팀입니다, 토트넘. 근데 포스테코글루가 추구하는 축구가 상남자의 축구이긴 해요. 여러분들 십 등 하고 있는데 골 difference가 열 개가 난다는 거 이거 대단한 겁니다. 이 근처 팀들 봐보세요. 사우스햄튼 열네 개, 울브스 열한 개, 팔레스 일곱 개, 입스위치 마이너스 열 개, 에버튼 마이너스 칠, 레스터 마이너스 칠, 웨스트햄 마이너스 육, 맨체스터 공, 본머스 공, 브렌트포드 공이잖아요. 근데 토트넘 혼자, 아스톤빌라도 공인데 토트넘 혼자 이게 십이에요, 십. 이 상남자의 팀이에요. 상남자의 팀. 포스텍이 추구하는 축구가 상남자스러운 축구잖아요. 상남자니까 아스톤빌라 잡고 입스위치한테 지는. 아, 근데 저는 오늘 솔직히 역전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아쉬운 게 아까 제가 전반전 끝나기 전에도 계속해서 말했지만 이 한 골 먹은 건 상관없었는데 이 두 번째 골만 안 먹고 나왔더라면 이건 무조건 역전할 수 있었던 각이었거든요. 왜냐, 아까 그 득점을 했을 때 정도면 일 대 일이 됐다고 하면 입스위치도 급해지고 입스위치도 힘든 상황인데 이게 두 골이다 보니까 토트넘은 점점 시간이 쫓기면서 급해지고 입스위치는 어떻게든 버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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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근데 오늘 솔직히 너무 입스위치에서 허친슨이 너무 잘했습니다. 허친슨의 활약이 진짜 좋았던 것 같고, 저 친구가 옛날에 그 레스터시티에 있었던 선수 같거든요, 허친슨. 아, 저는 토트넘이 오도베르트 영입하고 막 지금 이런 애들 막 아치그레이 영입하고 막 베리발 영입할 게 아니라 허친슨을 영입했어야 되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토트넘의 축구가 매력 있으면 뭐해 결과가 허벌인데 라고 하셨는데 아직은 허벌이라고 볼 수 없는 게 여러분들 십육 점이에요. 어, 사 등 삼 등과 삼 점 차입니다. 오늘 만약에 이게 승리가 됐더라면 토트넘이 삼 위에 가 있는 거였어요. 득실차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뭐 이걸 막 보면서 입스위치한테 진 거 답답하죠. 어, 입스위치한테 첫 승리 제물이 된 거 답답하죠. 근데 뭐 그렇게 크게 아직 비판할 단계는 아닙니다. 승점 삼 점 차이밖에 안 나요. 어차피 토트넘이 맨시티랑 리버풀보다 위에서 끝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 부정적으로 저는 보고 싶지 않고, 전반전에 좀 잘못됐던 부분도 후반전에 포스테코글루가 수정해서 나왔고, 그 수정해서 나와서 후반전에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진짜 반더벤의 공백이 느껴지는 거죠. 결국 카운터택을 막아주는 게 반더벤인데 카운터택 상황에서 반더벤이 없다 보니까 확실히 좀 힘들어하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그 로메로가 저번에 발 부상당했었잖아요. 근데 오늘도 경기 보면서 느낀 것 중 하나가 로메로가 아직 발에 대한 고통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뒤에서 패스 플레이 한다거나 뒤에서 축구할 때 보면 로메로가 막 적극적으로 태클 못 들어가고 막 이런 거 보면 아직 발에 통증이 있는데 참고 뛴 느낌이 솔직히 전 좀 보였습니다. 진짜 참고 뛴 느낌이 보였다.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괜찮다고 보고요. 뭐 현지 팬들이 슬슬 경질 얘기를 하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아, 지금 토트넘은 만약에 여러분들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한다, 그거는 뭘 의미하는 거면 포스테코글루를 경질하자마자 그냥 반더벤, 손흥민, 뭐 셉세비, 로메로 다 잃을 생각하고 아예 팀을 다시 어린애들로 리빌딩을 육 년간 해야 돼요. 베리발, 아치그레이 이런 애들로 리빌딩을 그냥 아예 새로 가겠다는 마인드여야지만 경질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만약에 경질하잖아요. 토트넘은 이제 relegation battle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하위권 싸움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포스테 경질하는 순간. 어, 그렇게 미련한 수는 절대 두지 않길 예, 바라겠습니다.